이번 출장은 미국으로 가는데 어, 저한테는 좀 의미 있고 감회가 새로운 곳이에요. 어디냐면 시애틀인데, 제가 처음 해외 촬영을 나갔던 곳이 바로 시애틀이거든요. 그래서 거의 지금 십사, 오 년 만에 가게 되는 건데요. 그 지난번 하와이 출장에서도 대한항공 이용했는데 이번에도 대한항공. 아, 근데 그 가는 거는 codeshare라서 델타항공 타고 갑니다. 아, 이거 여담인데 델타항공에 대한 제가 쓰라린 추억이 하나 있는데, 옛날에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촬영하고 돌아오는 길에 제가 열심히 노트북으로 그 촬영한 거 편집을 하다가 하면서 왔는데, 이제 공항에서 인천 도착해갖고 그 노트북을 앞에 앞자리 포켓에 넣어놓고 그냥 나온 거예요. 와, 그거 근데 그거를 나오자마자 알았어야 됐는데 그때 정신이 너무 몽롱해갖고 그 집, 집에 돌아와서 그때 깨달은 거예요. 노트북이 없다는 거를. 아유, 여기저기 다 전화하고 알아보고 소용없죠. 없지 뭐. 제가 이게 한 번이 아니고 그 스페인 갔을 땐가? 그때도 렌즈, 카메라 렌즈 통째로 <laughs> 아, 이게 제 실수이긴 한데 그 놓고 온 적이 있는데 또 그때도 마찬가지로 앞자리 포켓에. 근데 외국 항공사는 찾을 수가 없는 거야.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냥 다 가져가나 봐, 애들이. 승무원이 가져갔는지 누가 가져갔는지. 아니, 요즘 미국이랑 상황이 안 좋나? 뭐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는 게 많아요. 한국어로 나오는 거나 뭐 한국어 자막이나 이런 거 구분이 안 돼. 자막에 한국어가 있는지 일일이 다 확인을 해야 되네. 마음에 안 드는군.
Thank you, sir. Have a good day. Thanks for flying with us. I'm all good. Bye bye.
드디어 와서 도착, 시애틀에. 제가 아 비행기에서 잠을 되게 못 자는 스타일이어갖고 아주 목이 잠겼네요 지금. <clears throat> 이번에도 거의 날밤을 새우고 지금 비행기 탄 다음에 그 기내 그 와이파이가 되길래 심심하기도 하고 호기심에 일단 한 시간짜리, 한 시간짜리가 만 원이던데 그거 끊어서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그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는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또 호기심에 친구랑 보이스톡 전화를 해봤는데 아니 그 통화가 깔끔하게 잘 되는 거야. 안 끊기고. 어, 제가 기내 와이, 기내 그 인터넷을 마지막으로 써본 게 거의 십 년 전인가 그랬었는데, 아, 그때는 카톡도 막 끊기고 막 그랬었는데 기술이 많이 발전했구나. 그래서 시애틀을, 저의 첫 해외 촬영지였던 시애틀을 지금 십몇 년 만에 다시 돌아왔는데 감회가 새롭습니다. 음, 이번 일정은 좀 짧아요. 촬영만 딱 하고 돌아가는 거라 내일 촬영하고 모레 촬영하고 다음날 복귀. 너무 오랜만이라 이제 기억이 잊혀졌는데 시애틀 공항이 이렇게, 타코마 공항인데 이렇게 컸었나? 왜 입국 심사를 안 하고 짐을 먼저 찾나 봐요? 어, 특이하네. 짐을 찾고 그 다음에 입국 심사를 하나 봐요? 아, 여긴 독특하네요. 짐을 찾고 그 다음에 입국 심사를 하네요. 반대로 하네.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는? 참고로 제가 그 데이터, 휴대폰 데이터는 어떻게 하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시차가 반대잖아요. 그래갖고 전화 통화를 여기 일과 시간에 전화, 전화 통화를 할 일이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그 유심, 현지 유심을 쿠팡에서 미리 사갖고 끼거든요. 이게 제일 빠르고 인터넷 하는 데는 하여튼 이게 제일 속편해요. 제일 빠르고 현지 한국에서 오는 전화를 못 받는다는 단점 딱 하나 그게 있는데 어차피 시차가 반대니까. 챗지피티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이거 진짜. 와, 제가 옛날에 해외 출장 다닐 때도 얘가 있었으면은 진짜 훨씬 훨씬 편했을 텐데.